오늘 제목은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낙심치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낙심될 때 있지요? 네. 또 절망될 때도 있지요? 낙심되고 절망될 때 있습니다. 그런 거 없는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리고 나 자신에게 절망될 때도 있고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절망될 때도 있습니다. 나 자신의 악습이 고쳐지지 않아서 낙심되고 슬퍼질 때도 있고, 꼭 중독에서 빠져나오고 싶은데 중독이 해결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서 실망과 낙담을 경험하게 되죠. 또 하나는 가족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우리들이 낙담하고 절망할 때 있어요. 남편이 알코올 중독이라든지 아니면 도박 중독이라든지 그걸로 인하여 가족들에게 피해가 올 때 그 가족들이 참 많이 낙심하고 절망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오랫동안 자식을 갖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을 때 그의 평생에 자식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실망하지 않고 꾸준히 기도한 내용이 이렇습니다. 결혼 생활을 하면서 사가랴는 내내 아들을 달라고 기도를 드렸다. 사가랴와 그의 아내는 이제 늙었고 그때까지도 그들의 기도는 응답을 받지 못하였지만 그는 불평하지 않았다. 하나님도 잊지 않으셨다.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어주시기로 정해놓으신 때를 갖고 계셨다. 그리고 사가랴가 기도의 응답을 받았을 때는 희망이 전혀 없어 보이는 상황이었다. 사람들이 기도를 드리다가 오랫동안 응답이 없으면 포기해버리고 낙담해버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때라도 기도의 끈을 놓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아들을 갖게 되었을 때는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희망이 전혀 없어 보이는 때였습니다. 그분은 그분이 가장 좋다고 여기시는 시간에 응답하시려고 그 기도를 그의 기록책에 기록해 두셨다. 표면적으로 볼 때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그들의 희망을 땅에 묻어버렸지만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다. 사가랴는 실망의 긴 세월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이름이 가장 크게 영광 받으실 만한 때에 그들의 아들이 태어나게 하셨다. 내 기도가 이렇게 오랫동안 응답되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가? 내 기도는 이렇게 공중으로 흩어지고 마는가? 그러면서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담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기록책에 기록해 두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우리는 우리의 희망을 땅에 묻어버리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영광 받으실 만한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랬어요. 기도하다가 포기하지 말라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를 꾸준히 하면서 무엇이 길러지느냐 하면 로마서 5장 4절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인내 없이는 우리의 품성이 변화되지 않아요. 그래서 꾸준히 기도를 드리면서 연단하게 되고 그 연단은 결국 소망을 이루게 도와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17살에 노예로 팔려가고 13년 동안 그가 하나님 앞에 자유의 몸이 될 수 있게 도와달라고 기도드리고 기도드리는 것이 13년 만에 응답이 되었습니다.
그 13년 동안 그에게는 인내와 연단을 배웠고 그리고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의 응답은 75세에 그가 하나님께서 아들을 갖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가 그 아들을 갖기를 소원하는 기도의 응답은 25년이 지나서 응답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4장 8절에 우리는 사면에서 닥치는 고통에 짓눌리지만 움츠러들지도 쓰러지지도 않습니다. 너무도 어처구니 없는 일에 당황할 때도 있지만 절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절망감이 느껴지고 낙심이 되고 자포자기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고비를 잘 넘기면 우리의 품성이 변화된다고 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가운데 품성이 변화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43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내 기도의 응답이 즉시 이르러 오지 않는다고, 응답이 빨리 이르러 오지 않는다고 우리는 슬퍼하고 낙담하고 절망할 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 일어나라고, 그럴 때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편 62편 5절에 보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쫓아나는도다. 잠잠히 인내하며 참고 견디면 소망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요. 제 지인 한 사람이 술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분이었어요. 이분은 아주 술이라 그러면 자다가도 일어나서 마시는. 그런데 술만 마시면 그 밤낮 술이 깰 때까지 잔소리를 하고 가족을 때리고 온갖 행패를 다 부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 집의 아이가 3남매였어요. 그 3남매가 그 엄마하고 아버지가 조금 늦게 들어온다 그러면 아주 집안을 반짝반짝하게 정리를 해놓고는 아버지 눈에 띄지 않게 다 숨어버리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다 일어나 나오라고, 그리고는 거실에 애들을 주르륵 세워놓고 때리고 혼내주고 잔소리를 하고 아이들 보는 데서 엄마를 때리고 발길질을 하고, 또 술상을 차려오라 그래서 술상을 차려다 주면 잘못 차려왔다고 뒤집어 엎고. 그래서 이분이 밤새 그 어려움을 당하고 이제 남편이 술이 깰 때쯤 되면 그 한쪽에 쓰러져서 잠을 자면 그때서야 아이들 셋이 각자 자기 방으로 들어가서 숨어서 잠을 잤다고. 그런데 이 부인이 내가 내일 아침에는 일어나서 반드시 이혼을 하리라. 내가 내일 아침에는 꼭 이혼을 하리라. 이렇게 결심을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학교 갈 아이들 밥은 헤매기고 이혼을 해야지. 그래서 아침밥을 해서 아이들 밥 헤매기고, 그러면 아이들이 빨래통에 빨래를 가득 넣어놓으면 내가 이 빨래를 다 해놓고 있다 법원에 같이 가서 이혼을 해야지. 그리고 빨래를 다 해서 널어놓고 나면 애들이 또 돌아올 시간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 또 밥을 해먹이고 내일 가서 이혼을 하자. 그리고 그날 밤에 또 그 어려움을 당하고, 이렇게 이 부인이 어려움을 당하면서 무엇이 늘었느냐 하면 인내하고 연단받는 일에 아주 달인이 됐어요. 이 남편이 제가 보는 앞에서 부인의 뺨을 철썩하고 때리는데 보고 있는 제가 가슴이 철렁하고 내려앉았어요. 그런데 그 부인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세 아이들이 그렇게 기도를 하고 엄마가 하나님, 우리 아빠 제 남편 술 안 마시게 해주세요. 술 안 마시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기도를 했는데도 그 술 마시는 습관이 고쳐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왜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느냐고, 우리의 기도가 왜 응답이 안 되느냐 하면서 그렇게 많이 울고 그 삼남매가 밤낮 없이 도망다니고 그 부인이 집에서 쫓겨나오면 집사님들 집에 아무 집에나 문을 두드리고 들어가면 문을 열어줬어요. 이런 사정을 알고. 그러면 그 부인이, 그 집사님이 아무 집에나 들어가갖고 그 남의 잠자는 발치 끝에서 쭈그리고 자다가 와서 아이들 새벽밥 해주고 애들 학교 보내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남편의 마음에 술 마시면 안 돼, 가족에게 이렇게 하면 안 돼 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단에게 속아서 계속 계속 그 가족에게 못할 짓을 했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저 아내의 기도에, 자식들의 기도에 응답을 하지 않으시려나? 저도 그것을 지켜보았고 그 가족들도 지켜보았어요. 그런데 그 남편이 기적처럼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셨어요. 그래서 그가 침례를 받고 교회를 다니면서 청학교회의 장로가 되었어요. 그 사람이 술을 그동안에 너무 오래 많이 마셔가지고 결국은 그것이 병의 원인이 되어서 간암으로 생명을 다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축복해 주셔서 지금 그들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러한 그 긴 시간 인내하고 견디면서 무엇이 발달이 되느냐 하면 끈기와 인내와 연단하는 것을 배워서 우리는 품성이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1장 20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일을 일체하지 않고 오히려 시련을 당하고 있는 지금도 예전과 같이 언제나 그리스도를 위해서 담대하게 말하고 또 살든지 죽든지 어떤 순간에도 나의 존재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는 낙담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품성을 나타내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선을 행하십시오. 실망도 포기도 하지 않고 꾸준히 선을 행하다 보면 복을 거두어 드릴 날이 올 것입니다. 그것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3절에 형제 여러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고. 낙심한 자들을 위한 확실한 치료제가 있다. 그것은 신앙과 기도와 사업이다. 신앙과 활동은 자신감과 만족을 줄 것이며 그것들은 날마다 증가하게 될 것이다. 그대는 불안한 예감이나 심한 절망적인 감정에 빠지고 싶은 시험을 당해본 일이 있는가? 가장 암담한 날, 형세가 가장 험악한 것처럼 보일 때에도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께서는 그대의 필요를 아신다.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그분의 무한하신 사랑과 동정심은 결코 지치지 아니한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는 데 실패하지는 않을까 하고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은 영원한 진리이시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충실한 종들에게 그들의 필요를 채울 정도의 능력을 내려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3절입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이 그를 미워해서 악한 일을 할 때에도 묵묵히 참으셨습니다. 지칠 때라도 낙심하지 말고 예수님의 본을 따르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4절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요. 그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시며 모든 자비의 근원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고통과 환난을 당할 때 말로 다 할 수 없는 위로와 격려를 주십니다. 왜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그것은 다른 사람이 어려운 처지에 놓여 동정과 격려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도움과 위로를 그들에게 베풀 수 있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잘 극복해 내고 나면 우리와 처지가 비슷한 사람들에게 도움과 위로를 베풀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기를 잘 넘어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전도서 4장 1절. 내가 돌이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보았도다. 오호라, 학대받는 자가 눈물을 흘리되 저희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저희를 학대하는 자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저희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위로자가 없다. 언제 나를 이 학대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날 날이 있으려나 하고 사람들에게 위로받기를 원하지만 잠시 잠깐 후면 그 세월이 지나가고 사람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누구나 겪는 시험 이외에 여러분에게 닥칠 시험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셔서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의 시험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시험을 당할 때에 시험을 견디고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을 주십니다. 우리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시험을 견디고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을 선택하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15절에 불행이 닥치거든 나를 부르거라. 나 너희를 건지리라 하여 너희는 내게 영광을 돌릴 수 있으리라. 우리들에게 어려움이 오면 즉시 하나님을 부르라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무엇을 믿는가? 약속을 믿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지 않느냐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감정에서 분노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56편 3절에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다. 내 마음이 낙심될 때, 겁날 때, 절망될 때, 두려울 때 그때 내가 주를 의지한다는 것은 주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기다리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희망과 용기는 하나님의 사업을 이루는데 필수 불가결한 요소이다. 이것들은 믿음의 열매이다. 낙담은 죄요 옳지 않은 행위이다. 하나님께서는 시험과 시련을 위해 필요되는 힘을 당신의 종들에게 충분히 내려주실 수 있으시고 내려주시기를 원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담하는 것, 절망하는 것, 그것은 죄고 옳지 않은 행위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41장 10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 말아라. 내가 네 하나님이니 겁을 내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와 강하게 하고 내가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승리하도록 하겠다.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만 않으면, 그분을 부르는 것을 멈추지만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승리하도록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언제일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반드시 그날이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50년 후가 될지 100년 후가 될지 모르지만 조만간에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2편 6절에 그러므로 주님을 굳게 굳게 믿는 이들은 답답할 때 주께 간절히 기도하리이다. 그 어떤 고난이 큰 물처럼 밀어닥친다 할지라도 믿음 깊은 이들을 덮치지는 못하리이다. 어떠한 어려움도 하나님을 굳게 굳게 붙잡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어려움이 닥치지 않을 것이라고요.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음이 낙담이 되고 절망이 되고 앞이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느껴질 때 그때야말로 하나님을 불러야 되는 때예요. 그때야말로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야 되는 때입니다. 그때야말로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담대히 강한 마음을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그 고비를 잘 넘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품성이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저희가 얼마나 많이 슬퍼하고 낙담하고 괴로워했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러나 이제 이후로는 저희가 낙심하지 않으려고 뜻을 정했습니다. 다시는 마음의 슬픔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뜻을 정했사오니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주님을 의지하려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뛰어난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